오늘 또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받아들여서 큰 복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아주 뜻있는 그런 시편인 것을 우리가 읽으면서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왕권을 찬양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또 많은 시련 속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긍휼을 생각을 하면서 현재에도 계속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은 확신하면서 기뻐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읽다가 보면 우리 앞에 지나왔습니다마는 시편 십팔 편과 매우 유사한 그런 부분으로 우리는 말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 앞에 말씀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칠십인역이라고 하는 번역역에 보면은 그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고대 번역물이죠. 이 칠십인역에 보면은 오늘 이 본 시편을 골리앗에 대항하여 라고 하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리앗하고 대항했을 때에 그 백그라운드를 배경으로 이 시가 만들어졌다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전쟁 중에 지은 시, 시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예, 말씀에 보면은 위대한 하나님께서 비천한 인간을 돌보시는 그 모습과 고난 중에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 그리고 하나님을 자기 주인으로 섬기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모습을 아주 밀도 있게 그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와 복을 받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전반부에 보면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찬양하고 있고 후반부는 하나님을 주권자로 삼는 자에게는 얻게 될 축복을 그대로 약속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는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이러한 사실을 우리의 삶 속에 이 말씀으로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 사이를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늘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다윗은 일 절에 보면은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고 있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나는 찬송하리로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미천한 목동이었던 자신을 이스라엘의 정말 장군으로 전사로 삼고 전쟁에 필요한 모든 전술을 지도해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은 나타나죠. 골리앗을 마주했을 때 어린 나이에 하나님은 자기를 전사로 삼으시고 그리고 모든 전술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물맷돌로 골리앗을 이길 수 있을 정도. 그것을 지금 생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이 여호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이 절에 보면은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여러 가지 나타나잖아요. 하나님은 나의 사랑, 나의 인자, 나의 요새, 하나님은 나의 산성, 하나님은 나를 건지시는 자, 하나님은 나의 방패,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나를 복종케 하는 자로 하나님을 쭉 고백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죠. 그런 하나님께서 목동이신 자신을 전쟁에서도 승리케 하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높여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묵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은 일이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높여주시는 분이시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승리케 하셨으며 비천한 목동을 일약 한 나라의 왕으로 높여주신 것처럼 미천한 우리를 오늘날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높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앉게 해 주셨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예. 다윗은 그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 주신 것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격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미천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높여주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앉게 해주신 그 특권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낮추시기도 하시고 사람을 높이시기도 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찬양하자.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 우리가 찬양하게 되고 감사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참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기본적인 우리 바탕이 돼야 돼. 마음의 바탕이 그렇게 돼야 된다. 그 마음 바탕이 안 돼 있으면 늘 우리가 악하고 그냥 내 뜻대로 이기주의로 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늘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심어져서 실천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오 절부터 십일 절 사이를 보면은 고난이 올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좋겠다, 그 말이에요. 고난이 올 때에 많이 힘들지만은 그러나 그때에 정신 바짝 차려서 하나님만 의지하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인간의 비천함과 보잘것없음을 깨달은 다윗은 자기를 원수들에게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그가 대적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 절 말씀에 나타나죠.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연기가 발하게 하소서. 연기를 내게 하소서. 여기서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라는 말이 나오는데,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무슨 뜻입니까? 폭풍이 아주 불어가지고 짙은 구름이 땅에 드리워져 가지고 하늘과 땅이 섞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막 그냥 먹구름이 너무 그냥 시커멓게 막 몰려오니까 하늘과 땅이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 깜깜한 그런 모습이죠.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거 아니? 하나님께서 원수들에게 보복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버린다는 거예요. 원수들이 막 밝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한번 치시면 막 그냥 시커멓게 해가지고 꼼짝 못하도록 그 어미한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칠 절에 큰 물은 다윗의 원수들, 이방인들의 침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은 오른손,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를 깨닫고 이방인의 침략으로 인해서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고 있는 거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다윗은 새 노래로 노래하고 열 줄 비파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새 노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 받고 구원의 은총을 느낀 후에 감사드리는 찬양을 말한다고 번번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새 노래. 다시 말해 이 새 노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 감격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 그 새 노래를 부르면서 열 줄 비파로 하나님 앞에 그 은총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강하다고 하는 왕들뿐만 아니라 다윗 자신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위급한 상황에서 왕위를 지킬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십 절에 고백하고, 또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무리 강한 이방인의 손에서도 자기 백성을 분명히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인은 새 노래로 왕들의 손과 자신을 해하려는 칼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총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려울 때에, 고난이 올 때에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찬양하게 되면은 모든 문제는 그것이 축복으로 바뀌게 된다.
아멘.
그래서 마지막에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은 하나님을 나의 주로 섬길 때에, 이 어려울 때에 나의 주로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그걸 보여주고 계시죠. 하나님을 모신 자들이 받을 복을 그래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할 영광을 내다보고 가슴이 막 설레면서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자기 주로 섬기는 백성이 받을 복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십이 절을 보면은 먼저 가정의 복을 받는다고 해요. 가정의 축복이 나타난다.
아멘.
십이 절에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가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먼저 가정의 복을 하나님이 주신다. 가정의 복을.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은 자녀를 얻는 복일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자녀를 허락하시고 끊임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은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 같다고 했는데, 이 말은 하나님께서 성도의 가정에 허락하신 자녀를 그저 방치하지 않으시고 아름답게 다듬은 돌처럼 갈고 닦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자녀로 인도해 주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그냥 버려두시지 아니하고 그 자녀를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아주 다듬고 다듬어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 쓰시는 도구로 만들어 가신다는 우리의 자녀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잘 섬기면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주님 의지하는 자들에게 바로 이 가정의 자녀의 복을 허락하신다.
아멘.
네, 그렇게 믿고 또 지금까지 우리에게 주셨던 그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멘.
다음으로 받는 복은 뭡니까? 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들의, 양들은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물질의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헐벗고 굶주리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기업에 복을 주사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음 같이 넘치는 풍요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의 복뿐만 아니라 물질의 복을 하나님은 그대로 약속하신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세워지지 않는 자에게는 이런 복이 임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신명기 삼십 장의 말씀과 같이 순종하는 자에게 또 불순종하는 자에게 내려지는 것이 분명하게 분명하게 구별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교육하여 바른 신앙으로 키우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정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십오 절 결론적으로 보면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슴에 안고 돌아가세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택한 백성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감당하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아멘.
아침에 고백했잖아요. 우리 크로스비가 고백한 것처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리라. 시편 백이십일 편으로 배경으로 지었던 찬송시도 우리가 고백했습니다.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아멘.
인도하시리. 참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이렇게 좋은지.
아멘.
이 자부심을 가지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지키시는데 내가 걱정할 것 없다.
아멘.
이 굳건한 믿음으로 이 시대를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이 한 주간도 이 기쁨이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한 주간 피곤치 않도록 이 말씀 붙들고 저희들이 또 힘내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 많이 차고 넘치니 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또한 어떤 일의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
영영 지켜주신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이 한 주간도 이기게 하시고 남은 우리의 생애가 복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이 놀라운 축복이 그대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